네, 안녕하세요. 에액다입니다. 이전 시간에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의 첫 촬영과 관련해서 언급을 드렸는데요. 이천이십 년 삼월 기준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의 촬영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의 제작 과정과 관련된 정보를 아주 간략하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콜린 트레보로 감독이 공개한 촬영 사진으로 몇 가지 사실이 확인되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캐나다, 그 중에서도 설산에서 촬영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두 가지 사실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세계에 풀려난 공룡들이 겨울 환경에 적응을 했음을 시사합니다. 두 번째로는 깃털 공룡의 등장 가능성입니다. 일찍이 제작진이 깃털 공룡의 등장 가능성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었고, 배틀 앳 빌록의 알로사우루스의 손목 고증을 통해서 기존의 쥬라기 시리즈식 공룡 고증에서 실제 공룡 고증과 더 가깝게 디자인하겠다는 제작진의 의지가 엿보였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에서는 공룡 고증에 대한 자문가가 교체되었습니다. 기존의 공룡 자문은 고생물학자 존 호너가 시리즈 내내 맡고 있었는데요. 이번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부터는 존 호너가 퇴장하고 스티븐 브루사테가 새로운 공룡 자문으로 투입되었습니다. 스티븐 브루사테는 최근 발매된 공룡 흥망사의 저작자이기도 합니다. 위 사실들로 정리해보자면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에 나오는 공룡들은 현대 겨울에 적응해서 깃털 공룡의 모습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아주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영화의 animatronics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이미 예전부터 알려졌던 사실인데요. 처음 티저로 공개된 모습은 브라키오사우루스다 오비랍토르다 말이 많았는데 바로 새끼 나스토케라톱스의 animatronics로 확인되었습니다. 귀여운 모습이 인상적이지만 그다지 고증이 반영되지 않은 모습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에는 이 외에도 정말 많은 공룡들의 animatronics가 등장할 예정이며 잘 보시면 이쪽에 벨로시랩터의 새로운 모델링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쥬라기 월드 시리즈의 아트 북이 발매 예정이라는 소식입니다. 트위터를 통해서 한 팬이 콜린 트레보로 감독에게 아트 북을 원한다고 언급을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콜린 트레보로 감독은 곧 만나볼 수 있을 것이다. 바요나 감독과 함께 작업 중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바요나 감독은 폴른 킹덤의 후안 안토니오 바요나 감독을 말하는 것이겠죠? 다음 소식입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칠일 앰블린의 티비 파트에서 쥬라기 월드의 새로운 티비 시리즈의 제작이 시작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담당자로는 저스틴 팔비와 데릴 엘 프랭크가 영입되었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방영되는 애니메이션인 백악기 캠프와 다르게 실사 시리즈라는 거에 정말 큰 의의가 있는데요. 자세한 정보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영화가 아닌 티비로 쥬라기 시리즈를 만나볼 수 있다는 것이 정말 큰 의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는 영화 시리즈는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으로 끝나지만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처럼 여러가지 파생된 쥬라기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시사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쥬라기 월드 도미니언의 제작 소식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